안녕하세요. 후강 대나무숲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 사연이 도착했습니다. 어떤 사연인지 한번 봐볼까요? 고고싱!
저는 요즘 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아요. 일을 하고 있는데 이 일의 보람도 비전도 보이지 않아 다른 일을 하고 싶어도 뭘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 아무런 의욕이 없어요. 무언가를 열심히 해야 할 이유도 목적도 찾지 못하겠습니다. 나름 교회에서 사회에서 열심히 일해왔고 힘든 와중에 기쁨과 보람도 느꼈는데 이젠 아무것도 안 하고 쉬고 싶다는 생각만 드네요. 그렇게 나이가 많은 것도 아닌데 벌써 이러면 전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저도 목표가 있고 성취가 있는 열정적인 삶을 살고 싶은데 열정을 바치고 싶은 일이 지금으로선 전혀 없습니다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그럴 땐 잠시 쉬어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럴 땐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 게 좋아요. 여행을 추천합니다.
취미를 찾아서 해보세요. 재충전을 하고 싶지만 금전적인 문제나 학업적인 문제가 걸려있으면 당장 다 그만두고 재충전을 하기 쉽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. 굳이 그만두지 않아도 틈틈이 할 수 있는 취미를 찾는다면 일상이 훨씬 즐거울 수도 있어요. 쉬어야 할 때는 잠시 멈춰두고 쉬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.
저도 요즘 그런 상태예요. 너무 공감이 가네요. 계속 의욕이 없을수록 하나님께서 저에게 더 큰 발전을 주려고 준비하시는 거라고 생각하면서 지내고 있어요. 이렇게 아무 생각도 안 들고 의욕이 없는 것도 정말 큰 시련이라고 생각해요. 그 시련을 잘 견뎌내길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. 생각이 많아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. 몸을 쉬면서 차근차근 생각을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저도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오히려 이번 기회에 시간을 좀 더 가지고 자신을 차근차근 돌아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네요. 네, 그래서 여러분, 여러분들도 혹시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다면 댓글을 달아주시고 고민을 보내고 싶으시다면 아래 링크 구글폼으로 보내주세요. 안녕!